샬롬. 우리 친구들 지난 주간 추석 명절 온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냈나요? 오늘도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에 참석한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성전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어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사 절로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은 기억력이 얼마나 좋나요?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떤 친구는 공부한 것을 다 기억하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한번 갔다 온 곳이나 길을 잘 기억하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사람의 얼굴을 잘 기억하는 그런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숫자를 잘 기억해서 전화번호 같은 것을 잘 기억하는 그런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또 어떤 친구는 미안한 말이지만 돌아서면은 까먹는 그런 친구도 있죠. 어, 분명히 아는 건데 기억이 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고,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어, 저 사람을 어디서 봤더라 그러면서 기억을 더듬어도 생각이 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또는 약속을 해놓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목사님도 그래요. 우리는 무엇인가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죠. 자, 목사님은 휴대전화에 중요한 것을 메모해 놓기도 하고 또 달력에 중요한 약속이나 기념일 같은 것을 저장해 놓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을 기억하며 살고 있지만 사람의 기억에는 한계가 있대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가면은 잊어버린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자주 반복해서 기억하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 친구들, 어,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녀가 열두 살 되는 생일에 선물하는 그런 물건이에요. 자, 이것의 이름은 테필린이라고 하는데 성경 구절을 적은 것을 넣은 작은 가죽 박스예요. 자, 이것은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쉘로이, 쉘야드, 바이트, 르쭈아. 자, 이렇게 뭐 부르기 어려운 이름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쉘로이는 이마에 붙이는 상자, 쉘야드는 팔목에 붙이는 상자, 바이트는 쉘로이 위에 덧붙이는 말씀 상자, 르쭈아는 쉘로이, 쉘야드, 바이트를 연결하는 가죽끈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이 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중히 여기는 말씀이 들어가 있어요. 신명기 육 장 사 절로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받는 민족, 번성하는 민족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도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그대로 하고 있어요. 신명기 육 장 육 절로부터 구 절 말씀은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녁 식사 시간이 되면 온 가족이 촛불을 밝히고 식탁에 둘러앉아서 이 말씀을 암송했어요. 그뿐 아니라 이 말씀을 대문에 써서 붙여놓았어요. 자, 이것을 메주자라고 부르는데 들어오며 나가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씀을 먹는다라고 하는 의미로 메주자에 손을 대었어요.
그리고 다시 입에 갖다 대면서 말씀을 기억했어요. 심지어 호텔에 가도 방마다 문에 붙어 있어요. 자, 이마에 또 손목에 매어 말씀을 기억해요. 집에서는 부모님들이 틈나는 대로 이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주세요. 또 밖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도중에도 앞에서 걸어오는 사람 이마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면서 말씀을 암송했어요. 아무도 없는 곳을 걸어 다닐 때는 팔을 흔들면서 자기 손목에 매달린 말씀을 보고 암송해요. 종일 밖에서 활동하다가 집에 돌아올 때는 또 대문 밖에 쓰여져 있는 이 말씀을 암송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명령대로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을 보고 읽고 가르치고 그래서 기억하도록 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했어요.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노력했어요. 자, 이렇게 늘 읽고 외운 말씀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판에 새겨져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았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마음에 새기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음에 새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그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무엇보다도 가나안 땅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혹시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따르게 될까 봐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그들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쳤어요. 어떤 말씀이었을까요? 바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는 오직 한 분뿐이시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오직 한 분이시라는 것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새기다 라고 하는 말은 글이나 그림을 돌에 새길 때 주로 사용하는 그런 말이에요. 돌에 새긴다는 것은 세월이 흘러도 잘 지워지지 않잖아요. 비석 같은데 또는 돌에 이게 새겨진 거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잖아요. 자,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잊지 말고 마음에 꼭 새기라. 이것은 하나님의 간절함이 담겨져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지내는 것을 넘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억할 수 있도록 말씀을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이마에 붙여 표시로 삼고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집을 들어갈 때나 나올 때나 볼 수 있도록 집의 문설주와 대문에도 이 말씀을 써서 붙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앞서 소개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까지 이 말씀 그대로 실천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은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하죠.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고 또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세요. 예수님 역시 이 땅에 오셔서 언제나 말씀을 선포하시고 말씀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라고 그렇게 가르치셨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우리도 머리와 손목에 테필린을 차고 다녀야 될까요? 아니죠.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삼 장 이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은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한 것이며 또 돌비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심비에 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잠언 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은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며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곳마다 하나님 말씀을 두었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삶 가까이에 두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말씀을 잘 듣고 또 들은 말씀을 뭐 노트에다 적어볼 수 있겠죠. 한 주간에 한 구절씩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암송할 수 있어요. 집에서 온 가족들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할 수 있어요. 또 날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큐티를 하면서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써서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을 수도 있어요. 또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말맛의 운동에 참여하여서 말씀을 직접 써볼 수도 있어요. 내가 가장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으로 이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것이죠. 자, 이것이 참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에요. 뭐 기억만 하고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이 될 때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능력의 말씀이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입술로 감사의 말을 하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어요. 또 이웃에게 따뜻한 말을 건넬 수도 있죠. 또 내 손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를 토닥여 줄 수 있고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건넬 수 있어요. 우리의 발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에게 찾아가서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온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다음 교육국 친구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어요.
유일하신 하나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소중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고유한 명절 추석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즐겁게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은혜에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물 드립니다. 기쁨으로 받아주세요. 예물 드린 손길마다 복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감사함과 기쁨이 넘치도록 복 내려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도록 인도해 주세요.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 가운데 승리하면서 <clears throat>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충만하심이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 어디서나 이 말씀대로 실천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원하는 우리 다음교육국 아동부 어린이들 위해와 이들의 가정과 우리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어떻게 자랐으면 좋겠어?
딸?
어.
어, 해맑고 순수하고 욕 안 하고.
너 오늘 뭐, 뭐 하는 거야?
오늘 온라인 예배 촬영할 거야. 지우가 촬영하면 돼.
이거? 지금 아홉 시 반 아니야?
그냥 먹을까?
왜? 귀찮아?
음, 네.
맛있으세요? 내가 사와서 그래.
지우가 사줘서 더 맛있다.
다음 영상 제작도 공모전.
믿음의 즐거움의 끝이 없다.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질 수 있기로를 소망하면서 그 다음 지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많긴 한데요. 괜찮을까요? 다 읽어도.
네, 괜찮습니다.
어, 제가 힘겹고 외로울, 괴로울 때, 외로울 때, 마음이 좀 정리가 안 될 때 하는 행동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쵸, 표현입니다. 어, 친구 지금 그 이름이 친구 점으로 돼 있어서 제가 어떤 친구인지 지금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삼 번, 이 번 친구.
와, 끝났다. 음, 뭔가 하나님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선생님들도 진행을 되게 잘해주셔서 나도 되게 흥미롭게 들을 수 있는 것 같고, 딴짓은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워시?
응.
운 띄워줘.
워,
워크맨 패러디를 해버렸다.
십.
십계명을 어겼다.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모든 내고.